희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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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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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찐 호찐 트래블. 라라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루. 자, 오늘은 신시모도라는 섬으로 갑니다. 가는 거야?
낚시를 하러 갔는데.
어. 우와. 야, 경치 좋다. 다 왔어, 다 왔어. 손가락 다쳤지. 이렇게 발도 다 찢어지고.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인생 이제 시작이고 나.
신도 장봉도 매표소.
오늘도 역시 호찐이가 늦어서 혼자 표를 사러 왔네요.
표 좀 사려고 하는데요. 이거 그 자기 신분증이 다 있어야 돼요? 아, 두 개 살려면 두 개 다 있어야 돼요?
그런데 배표를 사려면 신분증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10시 10분 배라고 하니까 여기 오자마자 나한테 신분증을 줘. 내가 표부터 살게. 네 신분증이 없어서 표를 못 사. 아, 그래? 어. 지금 이대로면 10시 10분 배를 탈 수 있겠다. 오케이, 괜찮네. 호진이 왔다, 호진이 왔어. 아, 차를 그냥 갖고 와서 매표를 하면 되는 거구나.
신시모도 들어갈 때는 주차장에 주차할 필요가 없대요.
그러면 네가 내 차 좀 타줘. 나 갔다 올게.
그냥 차를 가지고 와서 매표하면 된답니다.
샀나 보네, 표. 와, 들어갈 때부터 되게 좋은데? 와. 야, 어떻게 배 딱 탔다, 그래도.
그러니까.
아유, 일로 오세요. 인사해야죠. 하이로 희찐입니다. <laughs> 여기 보면은 저쪽에서 낚시하신다.
여기 낚시하긴 해.
너 낚시 좀 하냐?
내가 10년 전 낚시를 하러 갔는데 바늘 한 5개 먹은 것 같아.
어.
뻘 때문에.
뭐를?
뻘에 빠져가지고.
어. 그 뭐를 먹었다고?
낚싯바늘.
낚싯바늘? 아, 그래? 아, 여기서 10분밖에 안 들어가?
저기 거야.
아, 그래? 저거야, 바로? 아, 진짜 얼마 안 들어가네. 표값이 얼마 한 거야?
지금 차 2대, 사람까지 해가지고 37,000원인가 38,000원인가.
아. 38,000원? 아, 진짜 싸네.
신시모도는 지금 다리가 건설 중이에요.
중간에 끊어져 있네. 저게 이제 다 완공이 되면은 그냥 배 안 타도 되는 거야?
배 안 타게.
야. 와, 근데 진짜 가까이 난다, 얘들. 얘들 겁이 없네.
하도 새우깡을 많이 주니까 이제.
에휴, 새우깡이 중독돼가지고.
카메라, 나 힘이 걱정된다. 카메라 물어갈까봐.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임마. 아, 머리 떨렸다.
밑에 새우깡.
우와! 저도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찍어야지. 와라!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안 오나? 이게 출연료로는 너무 적다 이건가? 오, 가져갔어, 가져갔어.
내 차 타러 가야 되는데 왜 안 와?
이야, 느낌이 어땠습니까?
졸라 무서워. 개 무서워.
<laughs> 아, 무섭다고?
신시모도 정말로 가깝네요. 15분 만에 도착했어요.
자, 이제 저희 신시모도로 들어왔고요. 지금 느진구지 해변 쪽으로 가가지고 캠핑할 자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 여기 편의점이 있네. 히든 미션은 저기서 진행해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희찐입니다. 요번에는 호찐이하고 같이 섬으로 갈 건데요. 여기 마트에서 산 새우젓을 가지고 섬에서 샀다고 호찐 속여보겠습니다. 오호라, 저기 바다가 보이는구만. 아이고, 여기다 치면 될 것 같아, 여기다가. 와, 바로 딱 보이네. 오늘 연기하기도 딱 좋네, 여기. 호찐이 텐트 친다고 땀에 젖었지? 땀에 젖었어. 오늘 일정 다 찍고 내일 여기 섬 한 바퀴 돌고 갈까? 그게 낫지 않을까?
야, 갈 때도 차표 끊어야 되는 거잖아.
끊어야지. 근데 뭐 갈 때마다 끊는 게 왜? 문제가 돼?
괜히 또 한참 밀려날까봐. 차량은 거의 꽉 찼었어.
아니, 그니까 그 나갈 때 밀려봤자 1시간이겠지.
그러겠지.
See you again. 안녕하세요.
쇼핑카트. 쇼핑카트를 갖고 오는 센스는 없어.
말할 시간에 네가 갖고 오면 되잖아.
내가 깜빡했으면 네가 갖고 오는 센스는 없는 거야?
나는 지금 찍고 있잖아.
얘 한 손은 놀고 있잖아. 접시.
접시? 근데 뭐뭐 담아야지? 근데 음식까지 담을 거면 큰 게 낫겠다.
크면 테이블 좁아지니까.
우리 음식도 담아야 되잖아. 테이블 좁으면 하나 더 피면 되지. 마, 우리가 테이블이 없나? 돈이 없지. 야, 근데 막걸리 1년 지난 거 먹어도 되냐?
유효기간 있잖아.
유효기간이 없고 그거 돼 있던데? 그 품질 보증기간. 설빙.
빨리
근데 유통기한이 만든 지가 3년 됐고. 어쨌든 맥주 하나씩 먹자. 이걸로 삽시다.
장을 다 보고 히든 미션 수행각을 봤어요.
나 음료수 하나만 사고 올게. 자, 여러분. 지금 히든 미션 하러 들어왔습니다. 히든 미션. 여기 안 파는 거.
쓰레기 버릴 때는 어디다 버리는데?
아까 전에 물어보니까 저기 한 가지 갖고 가야 된대. 야, 그리고 나 지금 오늘 요리 대결 할 때 쓸 거 약간 초과되거든? 근데 먹을 때는 필요해가지고
뭐야?
이걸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여기 파니까 그냥 샀거든? 이거 사진은 안 찍고 그냥 먹을 때만 쓰자.
알았어, 알았어.
나도 지금 배고파 죽겠다. 아유, 씨. 점심으로 뭐 갖고 왔다 그랬지?
막창하고
아.
오리고기. 오리.
어, 맛있겠는데.
일단 세팅 빠르게 하고 밥 먹자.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 세팅 됐습니다. 시작하시죠. 어우, 소리 좋은데? 자, 여러분, 오늘 점심으로 먹을 우리 땅 오리입니다. 우리 땅 오리.
그 옛말에 그랬어.
응.
돼지고기는 내가 사서 먹고, 소고기는 누가 사주면 먹고, 오리고기는 남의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으라 그랬어.
응. 아. 아니. 오! 오! 짠. 아, 자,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이거? 오리.
오빠, 맞구나? 오빠 그렇게 보는 거 아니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리고기는.
아, 그래?
아유.
아, 반사판인가, 이게?
포커스 아웃이 되니까 이렇게 또 집중을 시켜주는 거라고.
와, 오리고기. 이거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 오리고기는 남의 입에 있는 것도 뺏어 먹으라 그랬어.
입에 있는 건 뺏어 먹고 싶지 않다. 이렇게 오리고기 쌈장 딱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쫄깃쫄깃하다. 맛있다.
그러니까 원래 나 오리고기 좋아하는데.
부추도 하나 사지 그랬어.
그러니까 깜빡했어.
아, 여기 어디 산에 부추 안 나나?
다 부추야, 저기 잔디처럼 보이지만 다 부추야.
친구야. 너 먹어봐, 그럼 구워가지고.
부추를 싫어해.
지랄한다. 그래서 오늘 연기 대결은 뭐 준비하셨습니까?
아, 저요? 임새로이가 탄생합니다.
임새로이?
네.
설마 그 장면은 아니겠지?
뭐지?
어? 이러니까 한 번, 저러니까 한 번, 이러니까 딱 한 번!
아닙니다.
지금만 한 번, 마지막으로 한 번, 또 또 한 번! 사람을 편하게 하는 거라고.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야, 여러분. 여기 막창에는 이 와인 참을 수 없지. 오늘은 투핸즈 레드 와인으로 갑니다.
자, 제가 와인을 딸 동안 저는 막창을 다 먹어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내가 일어날 거야. 상태만 잡아주면 돼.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이 극한의 고통 연기 대결의 시간입니다. 자, 호찐 씨, 오늘은 어떤 연기 준비하셨나요?
네. 보이십니까?
아, 양아치?
아, 양아치는 저번 주에 했고, 오늘은 좀 더 강한
Up, up, up!
해서 범죄자. 크로는, 희찐 씨는.
저는 딱 보면 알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그 중국집 사장님.
철가방! 여기요! 아, 그거 아니고요.
아, 네.
요즘에 가장 핫한 TV 프로그램이죠. 나야 들기름.
아, 그분.
네네. 그럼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Here we go!
그리고
막장 요리사 요리 대결의 주제는 소금입니다. 소금? 소금이요? 이게 바닷물이라는 것은 푹 절어졌을 때 엄마가 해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딱 먹었을 때. 아, 전 아빠지만. 그래서 바로 바닷물을 풀어갔고요.
그때 진짜 소름이 끼쳤어요.
바닷물에 졸인 면을 곁들여요. 아이, <laughs> 네, 곁들입니다. 아, 예. 소금을 군데군데 막 사용을 하되 드시는 내내 약간 그 나야 소금 하실 수 있게. 아, 아이씨, 아씨, 좆됐다, 씨발.
되게 안 좋아하네 이거. 근데 뭔가 막 이렇게 막 소용돌이 치듯이 막.
아니, 요게 맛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렇게 간 거라니까요.
소금 맛이 단 1도 못 느껴져서 소금 맛이 완전히 죽어버렸어요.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우리같이 가진 거 없이 태어난 것들 공부해봐야 어디 쓸데도 없고.
가진 건 없어도 원하는 건 많아서요.
아니 전과자 어디 회사에서 써주지도 않을 거고.
가난해서 못 배워서 전과자라고 안 된다고 그렇게 미리 정해놔서 뭐 하겠어요? 해보고 판단해야지.
나한테 하는 말인가? 같잖게 설교하는 거냐고.
설마요. 네 논리를 나한테 납득시키지 말라는 얘기야.
아, 말하는 뻔세가 영 띠껍네. 뭐가 그렇게 잘났어?
그래서 네 인생은 끝났냐? 네 값어치를 헐값으로 매기는 호구 새끼야?
더 씹으려봐. 노가다? 뭐냐 무슨? 아!
공부, 노가다, 원양어선 그렇게 시작하면 돼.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내 인생 이제 시작이고 난 필요한 건 다 할 거야.
와, 오늘 연기 대결은 특히나 힘드네. 특히나 힘들어. 다친 데도 많고. 이거 봐. 손가락 다쳤지. 이렇게 발도 다 찢어지고. 와.
저 찍습니다.
아니, 같이 해.
해가 졌습니다. 요리 대결을 할 시간이죠. 캠핑장에서 쉽게 먹을 수 없는 유린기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 일단은 닭다리살 양념 좀 하고 기름에 맛있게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튀기면 뭐든 맛있어. 닭다리 먹기 좋게만 썰겠습니다. 껍질이 질기냐.
야, 호찐 씨, 오늘 이거 무슨 요리 하는 거예요?
아, 저 오늘 유린기라도.
유린기 요거를 이렇게 튀겨서 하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어떻게 <laughs> 탈바꿈할지 되게 심히 걱정 반 기대 반이 됩니다.
아유, 기가 막힌다.
희찐의 요리 시작하겠습니다. 맥주, 콜라, 돼지 수육을 할 겁니다.
에그 쓸래?
아니.
그럼 바로 튀기고.
한번 딱 절여가지고 콜라.
자, 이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소스는 진간장, 참기름, 이거 뭐였지? 굴소스, 꿀입니다. 꿀. 레몬즙으로 준비했습니다. 양파 4분의 1개 정도만 할게요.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청양고추. 매워야 또 한국 음식 아니겠습니까?
근데 너랑 나랑 사운드가 겹쳐가지고 좀 애매한데.
근데 어차피 마이크를 두 개 써도 겹쳐. 어? 으, 달아. 두둥. 근데 없어가지고 지금 저희 데서 별로 간단.
냄비가 폭발했어요. 요 거품만 딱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물이 끓고 있으니까 양파를 넣어볼게요. 자, 보자! 양파를 썰어서 넣었어? 응. 왜? 썰어 넣으면 안 돼? 돼지 수육을 넣어볼게요. 돼지, 돼지 수육, 돼지 수육. 빵당! 아우, 뜨거! 아우, 뜨거. 지붕이요! 준비는 다 됐고요. 기다림만이 남았습니다. 먹고 싶다! 먹고 싶다! 돼지 수육!
옥수수 전분. 유린기는 바삭바삭한 크런치한 느낌을 줘야 되거든요. 눈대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을 좀 부어서 풀어줄게요. 물 이렇게 한 번에 많이 하면 저처럼 이렇게 망해요. 식용유를 좀 부어보겠습니다. 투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어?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기름을 좀 많이 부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게 이제 완성품이고.
네.
맛있어 보인다. 향 쌍화탕 같은 느낌인데.
콜라? 콜라.
콜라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요거는 씻어져 있는 건가? 그냥 먹어도 되겠지? 우리 먹을 건데, 뭐.
생각이야, 생각.
오히려 좋아. 오늘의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근데 요리 대결 할만하다. 그치? 매번 이렇게 먹으면은. 자, 짠합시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 유린기 한번 먹어봅시다, 유린기. 요 유린기 위에다가 양파랑 고추까지 다 올려가지고 양상추까지 자, 이렇게 올려가지고 요렇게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양상추도 올리셔야죠.
와, 야, 이거 사온 거 같은데?
간이 맞다고?
이거 히든미션이지. <laughs> 자, 이제 호찐씨 한번 드셔보시죠. 고추까지 딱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딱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크게. 그래서 배추인가? 맛이 배가 돼서? 우리나라가 그 쌈 문화가 좋긴 해. 가끔 이제 쌈밥집 가면은 진짜 막 상다리 부서지게 나오잖아.
장난 아니지. 내가 이제 지방을 많이 살았잖아. 설악산 근처에 이제 쌈밥집 하나가 있어. 채소가 무한 리필인 거야.
오.
근데 그 채소가 거기 설악산 그 마을 주민분들이 재배해서 이제 거기 갖다 놓는 거지.
근데 그러기 쉽지 않은데 지금은 아닐 수도 있어.
한 3년 전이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진짜 채소가 금값이니까. 대화하면서 기다리기 힘들다. 너무 맛있다. 아이씨. 요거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 고추 매워.
그 맵다니까. <laughs>
매운데 맛있어. 말이 돼? 이게 사진을 졸라 못 찍었다니까. 사진 어떻게 이렇게 찍어? 야, 일단은 한잔하고 저희 연기를 평가해줄 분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짠!
모시는 겁니까? 초대하는 겁니까? 아니면, 아, 네.
모시는 거죠? 갑자기 초대를 여기 어떻게 해요? <laughs> 배가 끊겨져서 못 들어와요. 아, 비행기로 뛰어내리나?
테디?
<laughs> 현준아,
어, 형.
연기 대결 한 게 있어. 보내줄 테니까 혹시 그 누가 더 잘했는지 평가해 줄 수 있어?
아, 알겠어. 응, 응.
요거 평가 좀 해줄 수 있어?
아, 우리 그 네 명 한번 물어볼까, 다? 응.
오케이, 알겠어. 그럼 지금 바로 보낼게.
해볼게요.
야, 근데 막장 요리사 잘했다 진짜 나. 이거 뜰 것 같은데. 인정. 나한테 한 표.
잘했네.
여러분 왔습니다. 형규 저한테 한 표, 그리고 진규 나한테 한 표.
2대1이네.
2대1이니까 끝났지. 너 씨, 내일 막 겁나 맞아야 돼. 어떡하냐. 이제 상담소는 촬영 안 하는데 <laughs> 게스트를 웃겨라가 없어요.
언제 오픈합니까?
우리가 뜨면.
근데 진짜 연기 대결은 찍기 전에는 막 스트레스고 힘들고 막 이런데 찍고 나면은 추억이고 좋은 도파민 <laughs> 재료가 되고 막 그러네. 호진 씨, 이제 슬슬 마무리 해야 되는데요.
네.
정산하면은 연기 대결 한 방, 그 다음에 요리 대결 한 방, 그리고 히든 미션 한 방, 세 방 때리면 되는 거죠?
연기. 그래서 히든은 무엇이었습니까?
아, 근데 히든 미션을 왜 모르지?
생각을 해보자면 막걸리겠지.
막걸리 아니야. 자, 오늘의 히든 미션은 이겁니다.
새우젓?
새우젓입니다. 새우젓을 편의점에서 산다고?
우리 동네 편의점 다 팔아.
아, 그래?
응.
거기가 마트가 없어서 그런가?
양파는, 다진 마늘. 다 편의점 사온 거야, 나.
야, 너희 동네가 좀 약간 그런가 보다.
뭐, 일단 진 건 진 건데, 왜냐면 우리 동네 다 팔거든. 식자재를 편의점에서 다 팔아.
전등을 지배하는 자!
아시죠?
붙어라!
아! 아파! 아! 네네. 아, 벌. 아, 씨. 아, 꺼져.